삼 쿼터 막판에 터진 장재석 선수의 버저비터 참 어, 뼈아프게 부산 케이티 입장에선 뼈아프게 느껴지는 부분이 심스가 one hand 덩크로 좀 분위기를 살려놓은 이후에 장재석 선수의 곧바로 이 버저비터가 터지면서 완전히 지금 찬물을 끼얹은 격이 됐어요.
그렇죠. 이것을 파울로 끊어내야 되는 건데 어떻게 보면 선수나 벤치나 참이 좀 아, 이해가 안 되는 대목이에요.
예. 예. 팀 파울의 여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장재석 선수의 버저비터를 막지 못했던 부산 케이티였습니다. 사 쿼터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조성민 수비자 파울.
열네 점까지 분위기를 좋게 가져갔었는데, 자, 저 골이 만약에 영향이 된다거나 오늘 최고의 충격 장면을 연출하면 승리의 디딤돌을 놓는 골이 되지 않겠느냐.
예. 예.
예, 또 이렇게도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이제도 바운드 패스. 심스 안쪽으로 깊숙하게 오른쪽으로 돌았습니다. 훅슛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이게 빗나가네요.
리바운드 장재석. 자, 장재석 선수가 뭐 득점도 득점 그리고 골 밑에서도 정말 고군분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문태종 석점 쏩니다. In and out. 자, 루즈 볼 상황에서 파울이 나왔습니다. 이승현 선수의 모습.
그렇기 때문에 이제 순간을 우리가 사랑하려는 얘기를 자주 합니다.
예.
그것은 뭐냐면 그 순간의 힘이 모든 이 한계를 넘어설 수 있는 그 순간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건데, 자, 이 순간을 놓친 게 결국은 첫 번째 또 이 케이티 공격이 빗나갔고, 아, 지금은 block shot이죠.
예. 심스의 block shot이 나왔습니다.
예. 자, 어쨌거나 이 마지막을 삼 쿼터 마지막에 이 어떤 충격을 자, 골이 들어가야 돼요.
예. 자, 빠른 외곽에서의 패스 석점 조성민 불발.
아, 안 들어가네요.
조 잭슨 뜁니다. 잭슨이 뜁니다. 잭슨 더블 클러치 실패했습니다. 자, 조성민.
아, 장애물에 이제 맞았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잭슨이 좀 의욕이 넘쳤나요?
네, 조금 이제 무리하지 않았나 봤는데, 그만큼 이제 잭슨 선수는 자신이 있어 하는 모습이고.
네. 자, 계속해서 고양 오리온의 공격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조 잭슨 또 한 번 뜁니다. 또 빠른 패스 올려놓습니다만 에어 볼.
아, <laughs> 자, 오리온도 아직까지는 마음 놓지 말아야 돼요, 지금.
예.
예, 조금씩 느슨한 플레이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조성민 정면에서 왼쪽으로 이동합니다. 다시 top으로 연결. 이재도, 박상호 안쪽 띄워줍니다. 림 맞고 나왔습니다. 심스 one hand 덩크.
예, 그렇죠.
네.
아, 심스 선수도 이 장재석 선수의 block shot이 들어오기 때문에 결국 덩크샷으로 저거를, 예, 만회를 하고 말았어요.
예, 잭슨의 빠른 스피드, 유로 스텝 그리고 레이업.
아, 자, 이거는 그냥 두 선수가 앞에 있는데도 달고 올라가네요, 잭슨이.
예, 참 이 특유의 지그재그 스텝이라고 해야 될까요? 조 잭슨 선수 상대를 아주 교란시키는 멋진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laughs> 자,
주심의
네, 전정규 선수죠.
예.
계속해서 지금 뭐 아주 뭐 찰거머리 수비를 지금 하고 있어요.
잭슨의 빠른 몸돌림, 앞쪽에 정말 큰 신장의 두 명의 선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더블 클러치를 완성시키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조성민의 인바운드 패스, 박상호가 이어받았습니다. top으로 이동, 안쪽 깊숙하게 이광재가 쏩니다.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조잭슨. 또 한 번 뛰기 시작합니다. 폭풍 질주가 시작됩니다. 레이업 두 점 성공합니다.
빠르죠.
완전히 물이 올랐습니다.
네, 총알탄 사나이.
조잭슨 선수. 예.
자, 본인이 리바운드 해가지고 본인이 드리블 쳐서 갖다 속공을 해버리네요.
<laughs> 예. 코트를 휘젓고 있는 조잭슨의 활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광재 멈춰서서 점프슛 짧았습니다.
아,
탭 아웃 문태종이 이어받습니다. 이제는 천천히 템포 조절을 하고 있는 조잭슨. 오, 이리저리 피하면서 또 한번 들어가 봅니다. Alley-oop 플레이. 장재석 무리하지 않습니다. 문태종 열렸습니다. 석점 빨려 들어갑니다.
자, 손을 써볼 수가 없을 정도로 자, 잭슨 선수가 아주 저 진을 아주 흐트러 놓기 때문에 결국은 이 찬스가 이 문태종한테 저렇게 여유 있게 쏠 수 있는 슈팅 찬스가 연결이 되네요.
예. 문태종의 석점포까지 터지면서 팔십일 대 오십구, 스물두 점 차가 됐습니다. 부산 케이티의 후반전 두 번째 작전 타임이 요청이 됐습니다. 어, 지금까지 이 분위기는 조잭슨에 의해서 시작돼서 조잭슨에 의해서 좀 끝나는 분위기가 <laughs> 사 쿼터에는 이어지고 있어요.
네, 그리, 이제 그렇기 때문에 또 하나의 방법은 물론 승부니까 잭슨을 조금 흥분시킬 필요가 있다는 거죠. 수비가 너무 점잖다는 거, 예, 이런 것은 이제 바람직하지 않다는 거죠.
예.
예.
활짝 웃고 있는 문태종 선수입니다. 완전한 오픈 찬스에서 깔끔하게 석점슛을 꽂아 넣었던 모습이었고요. 조잭슨의 빠른 돌파에 의한 레이업 슛. 네, 앞서 이제 수비 리바운드를 하는 모습이었고요. 정말 거침없이 날려서 심스를 앞에 두고 레이업을 성공시키는 조잭슨이었습니다. 거의 뭐 이렇게 보면 어, 사령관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조잭슨 선수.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우리가 전쟁을 할 때도 대장을 쏘려거든 먼저 말부터 쏘라고 그랬거든요.
네.
자, 그럼 이 우리가 이 오리온의 저격수를 과연 누구를 쓰러뜨려야 되냐 하면 잭슨을 결국은 묶어야 돼요.
예.
그러면 타이트하게 이 말을 쓰러뜨려야 되는데 이 말을 쓰러뜨리지 못하니까 이 전체적으로 지금 이 균형이 어떻게 보면 일방적으로 케이티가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존슨도 지금 활짝 웃고 있고요.
네.
아, 헤인즈의 부상 이후 팀 결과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첫 번째 부상 이후에는 사 승 팔 패로 삼 할 삼 푼 삼 리의 아, 이 승률이었는데 그 이후 경기에서는 더욱더 이제 나아지는 모습의 고양 오리온이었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열두 명의 선수가 파울을 다섯 개씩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지금 육십 개를 할 수 있는 파울을 가지고 케이티가 지금 몇 개나 파울을 해냈나 이거죠.
예.
그래서 너무나 어떻게 보면은 좀 이 승부를 하는데 이 전쟁을 하기 위해서 왜 어떻게 보면 탄환을 너무 아끼는 거 아니냐.
예.
예, 이렇게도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조금 더 적극적인 모습으로 케이티가 돌아서야 돼요.
조 잭슨. 이승현 정면에 장재석. 외곽에서 빠른 패스. 문태종 이어받았습니다. 안쪽에 이승현. 자, 등진 상태에서 박성호 마크를 하고 있습니다. 장재석 돌아 나왔습니다. 베이스라인 타고 들어갑니다.
예.
골밑 두 점 완성시킵니다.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일방적으로 몰아붙인다고 봐야 되는데 이 대 이 게임이 그냥 아주 잘 통해요, 오늘은.
예. 팔십삼 대 오십구, 스물네 점 차가 됐습니다. 아, 그리고 패스미스. 재빠른 가로채기 문태종 잭슨에게 이어줍니다. 잭슨 레이업 마무리 짓습니다. 완전 고양 오리온 선수들은 지금 신이 났습니다.
에, 서두르면 언제나 실패 아버지라는 말이 있는데, 자, 이게 너무 이제 이렇게 급하다 보니까 서두를 수밖에는 없는 거고, 에, 아쉬운 순간은 계속해서 지금 지나가고 있네요.
예. 예. 브레이클리 몸으로 한번 툭 밀고 하지만 벽이 두텁습니다. 박상호 베이스라인 타고 나왔습니다. 손에 또 한 번 걸렸습니다.
에, 또 실책이에요.
자, 두 번 연속 턴오버가 나왔어요. 그리고 잭슨, 김강선 골밑 블럭에 막혔습니다. 루즈 볼 상황. 이광재가 잡아냈습니다. Outnumber 상황. 자세 잡고 이재도가 던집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에. 블레이크리의 block shot 하나가 이제 이재도의 석점 자리까지 만들어줬는데, 자, 이 균형을 이 열네 점, 열일곱 점에서 이게 좁히질 못하고 다시 스무 점 이상 지금 차이가 나고 있네요.
예. 예.
자, 슈팅 찬스 또 왔죠?
예. 잭슨의 석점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따낸 조성민. 조성민 스크린 받고 들어갑니다. 두 선수 사이를 갈라주려 할 때 이승현 선수 못 맞고 나갔습니다.
어쨌거나 케이티도 다소의 아쉬움은 있지만, 에, 지금 이 오리온의 상승세는 무섭다고 할 수가 있네요.
예.
에, 그만큼 전체적으로 선수들의 어떤 자신감, 조 잭슨 선수의 게임 리딩, 그 다음에 정확한 야투 적중률, 에, 이런 것이 어우러지면서 일방적인 게임의 흐름을 오늘 펼치고 있다고 할 수가 있어요.
예. 최창진 선수가 교체에 들어갔습니다. 조성민 선수가 이제 벤치로 물러났고요. top에서 박상호. 코너로 전달. 이재도 빠져나왔습니다. 조잭슨이 마크를 하고 있습니다. Shot clock 삼 초, 이 초, 일 초 쫓기면서 쏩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잭슨이 따냈습니다.
예.
자, 뭔가 좀 쉬운 찬스를 만들어내지 못하는 부산 케이티의 경기 내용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예, 그렇죠.
잭슨의 질주는 또 한 번 이어집니다. 하지만 이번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잭슨 선수 아주 적극적인 이 돌파와 함께 어, 화려한 모습을 오늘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 팀은 지금 지금까지의 성적은 삼 승 일 패로 오리온이 앞서고 있는데 두 팀의 맞대결에서 예, 점수 차이가 이렇게 많이 벌어질 때가 많이 있었어요.
예.
이런 것을 보면 역시 케이티한테 오리온이 강한 모습을 가지고 있다. 또 작전에 맞는 이 오리온의 공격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다음에 케이티는 반대로 대응 전략이 조금 약하다. 예. 예.
장재석의 투 포인트.
자, 뭐 장재석 선수 오늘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하네요.
예.
내외곽에서 슈팅을 아주 또 수비의 일 등 공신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물론 조성민 선수를 묶은 김강선이나 전정규 선수도 잘했다고 할 수 있지만, 예, 가운데서 심스나 브레이크리의 이 block shot을 도와준, 예, 이 장재석 선수의 수비도 아주 일품이었다고 할 수가 있네요.
예. 네. 득점도 이십일 득점을 하고 있는 장재석 선수고요. 존슨과 함께 두 선수가 마흔다섯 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경기 종료까지 이제 삼 분 사십여 초가 남아있습니다. 조 잭슨 어느덧 골밑 앞까지 올려놓습니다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장재석의 재차 슈팅 역시 빗나갔습니다. 자, 뭐 전혀 좀 급할 것이 없는 고양 오리온이고요.
예, 그렇죠.
예.
예, 폭풍우의 편안한 날씨처럼, 예, 오리온은 아주 쉬운 공격을 계속해서 지금 펼치고 있다고 할 수가 있어요.
예. 고양 오리온의 공격을 진두지휘하는 조 잭슨 선수의 모습이 잠시 보였습니다. 박상오 제자리에서 브레이클리에게 앞에 조 잭슨 이광재에게 넘겨줍니다. 바운드 패스 잡고 쏩니다. 에어 볼 장재석이 따냈습니다.
예. 자, 이제는 절대적으로 서두르면서 뭐 빠른 공격을 할 필요가 없는 오리온이네요.
예. 조 잭슨 한 바퀴 빙글 돌면서 들어갈 때 이재도의 반칙. 자, 이재도 선수도 파울 트러블에 이렇게 되면 걸리게 됩니다. 개인 반칙 네 개째.
자, 개인 반칙은 네 개지만 팀 반칙은 지금 두 개밖에 없다는 거.
예.
자, 계속해서 이 케이티는 어떻게 보면은 그런 싸움을 하면서 저런 지금 관리 자체도 지금 잘 안 돼가고 있다. 예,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예. 자, 조 잭슨. 오늘 참 경기 내내 화려한 장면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예. 아까 그,
어, 역시 조잭슨이 하이라이트 필름을 참 많이 만들어내고 있어요.
예, 그렇죠. 잭슨하고 제스퍼 존슨의 그 어떻게 보면 슈팅 장면, 예, 이런 아주 좋은 모습들이 많이 지금 나오고 있었죠.
예. 예.
자, 요건 패스.
존슨의 또 정확한 야투.
자, 활짝 웃고 있는 존슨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아, 스물네 점을 득점한 제스퍼 존슨 선수고요. 조 잭슨은 오늘 경기 열여섯 득점과 함께 어시스트 다섯 개, 리바운드 여섯 개를 또한 기록하고 있습니다. 뭐 굳이 이제 사 쿼터에 존슨을 투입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 이제, 아, 여유를 갖고 조 잭슨으로 경기를 마무리 지을 수 있다는 생각인 것 같아요. 고양 오리온은.
그렇죠. 스물다섯 점 차이면 삼 분 팔 초를 능히 뭐 버티고도 남을 수가 있다. 에, 케이티의 오늘 행보를 볼 것 같으면 이 스코어를 뒤집기에는 상당히 역부족으로 보인다. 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예. 오늘 고양 오리온이 승리 시에는 오십삼 일 만에 단독 일 위에 올라서게 되고요. 자, 에런 헤인즈 선수의 이제 복귀가 뭐 임박한 시점입니다. 앞으로 좀 어떻게 될지는 두고 봐야 되겠지만, 아, 또 최진수 선수도 이제 돌아오게 되거든요.
에, 그렇죠. 최진수 선수가 전역을 하고 또 허일영, 김동욱 선수가 부상 회복. 자, 이런 것이 오리온은 앞으로 좋은 이 어떤 호재가 많이 나타날 수 있는 팀으로 변신할 수 있다. 에, 그렇기 때문에 더욱 강한 모습을 드러내지 않겠냐 볼 수가 있어요.
예. 자, 조 잭슨 일단 벤치에서 쉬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이후에 고양 오리온은 또 홈에서 울산 모비스 피버스와 이제 맞대결이 준비가 돼 있거든요.
예, 그렇죠. 이제 아주 이번 주 토요일 날 빅매치가 하나 이제 남아있다고 할 수가 있죠. 일, 이 위 간의 맞대결.
예. 그 경기를 저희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를 통해서 또 생중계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장재석 따돌리고 들어갑니다. 장재석 올라갈 때 브레이클리 에반스.
뭐 브레이크리가 지금 저런 것은 잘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왜냐하면 저렇게 상대 컨디션을 조화시킬 수 있는 그런 파울이 나올 수 있어야 되는데, 에, 이게 이제 게임 막판에 저게 하나가 나왔네요.
예. 참 인상이 순하죠. 존슨 선수 보면요.
에, 그렇죠.
예.
아마 이 최근에 이렇게 오리온이 잘 나갈 수 있었던 그 이후에는 잭슨 선수가 앞에서는 있었지만 이 그늘에서는 제스퍼 존슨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다. 에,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죠.
예.
자, 어쨌거나 브레이크리 선수의 파울 이후에 장재석 선수의 이 자유투 실축하는 모습, 에, 이것이 이제 컨디션을 저렇게 조금씩 다운시킬 수 있는 거니까 그런 것이 좀 케이티가 오늘 아쉬운 경기 내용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예. 조 잭슨 선수의 활약상을 잠시 모아봤는데요. 역시나 참 멋진 장면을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에, 그래도 안 들어왔어요.
자유투는 두 개 모두 빗나갔습니다. 그리고 길게 반대를 바라봤습니다.
에, 그렇죠.
자, 접어놓고 김현수 안쪽으로 투입했습니다. 브레이클리 더블팀에 맡겼습니다.
아, 지금은 아, 걸렸어요.
외곽 빠른 패스 쏩니다. 예.
자, 김현수 선수의 패스가 날카로웠었는데 브레이크리가 바로 훅샷으로 올라갔더라면 어땠나 하는 건데, 아, 조금은 좀 소심했죠.
예. 예. 한호빈 베이스라인 쪽 정면으로 빼줍니다. 외곽에서의 패스 한호빈 다시 이어받았습니다. 정면으로 자, 툭 쳐놓고 김만종 올라갈 때 반칙이었습니다.
자, 이제는 뭐 오리온이 이제 이 벤치 멤버들이 들어오면서 이제 승리를 낙관하면서 에, 이제 garbage time을 이제 보내고 있네요.
예. 김만종 선수가 자유투 두 개를 얻어냈습니다. 뭐 사실 추일승 감독은 오늘 경기 선수들에게 어떤 특별한 지시사항을 하지 않아도 어, 선수들이 알아서 잘해줬다고 해야 될까요? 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다음, 에, 그렇지만 언제 그동안의 컨디션이 좋았죠.
예. 예.
이 문제는 이 조 잭슨 선수가 들어와서 열두 경기를 하면서 에, 팔 승 사 패의 좋은 성적을 거뒀고 최근에 좋은 모습, 김동욱과 허일영 선수가 부상으로 빠지면서 자칫 위기에 몰릴 뻔한 이 오리온이었지만 결국 조 잭슨과 제스퍼 존슨이 이걸 구해냈다. 또 장재석 선수의 그 오늘 같은 이제 게임 어떤 수훈, 예, 이런 것을 우리가 여러 가지로 꼽을 수가 있겠죠.
예. 부산 케이티의 공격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이광재가 빠르게 코너를 바라봤습니다. 정면으로 길게 김현수 높게 띄워줍니다. 블레이클리 어렵게 잡았습니다. 페인트 안까지 들어왔습니다. 외곽으로 패스아웃. 자, 안쪽 한번 깊숙하게 파고 들어가다 내줬습니다. 점프슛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다툼 장재석이 따냈습니다. 한호빈 두 선수가 마크를 합니다만 장재석에게 연결을 해줬습니다. 다시 한호빈, 김만종, 김현민이 마크를 하고 있는데요. 짧은 패스. 장재석 올라갈 때 볼을 한번 놓쳤습니다. 어렵게 올라갑니다. 다시 한번 또 한 번 잡았습니다. 장재석 집중력을 잃지 않습니다.
아, <laughs> 장재석 선수 어떻게 보면 지금 골 심스가 없는 골 밑에서 지금 아주 단독으로, 예.
예, 자, shot clock 일 초 볼 놓쳤습니다.
자,
블레이클리
예.
인사이드 완전히 뚫렸습니다.
그렇죠.
자, 두 점을 가뿐하게 올려놓는 최창진 선수였습니다.
타임아웃의 오리온. 예.
팔십팔 대 육십사, 아, 스물네 점 차가 나고 있는 오늘 경기입니다.
그렇죠. 지금의 타임아웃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예.
예. 이것은 뭐 이제 어떤 뭐, 아, 글쎄요.
오늘 경기 내내 분명히 부산 케이티도 점수차를 좁히는 흐름이 있었는데 아, 그 흐름이 있을 때마다 번번이 고양 오리온에서 득점을 또 올리면서 점수차를 오히려 더욱더 벌리는 모습이 이어졌었어요.
예, 그렇죠. 추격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왔지만은 결국은 이제 실책, 야투 부정확. 예, 이것이 이제 발목을 잡았다고 할 수가 있겠죠.
예.
예.
장재석 선수도 스물한 점을 득점하면서 한 경기 개인 최다 득점 타이 기록을 오늘 경기로서 세우기도 했습니다.
자, 오늘 하이라이트를 좀 간추려 보겠습니다. 자, 존슨 선수의 정말 악착 같은 모습, 그리고 외곽에서 정확한 석점포가 터졌던 존슨이었습니다. 존슨은 외곽과 그리고 뭐 이 점 슛, 내 외곽을 가리지 않고 완벽한 슛 감각을 보여주면서 공격을 진두지휘했습니다. 그리고 조 잭슨의 빠른 돌파, 오늘 스타팅 멤버로 출장하진 않았지만 조 잭슨이 일 쿼터부터 사 쿼터까지 경기를 지배하기에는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긴 제공 시간을 이용한 레이업 슛까지 신장이 큰 선수를 상대로도 본인이 우세할 수 있다는 부분들을 오늘 경기로서 또 한 번 보여주는 조 잭슨 선수였습니다. 스물네 점 차 팔십팔 대 육십사, 고양 오리온이 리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사 쿼터 남은 시간은 일 분 이십여 초가 되겠고요. 오늘 조 잭슨과 그리고 제스퍼 존슨은 이제 벤치에서 경기가 끝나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양 오리온의 공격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케이티로서는 이 마지막에 그래도 일 분 이십삼 초밖에 남지 않았지만 마지막 힘을 다 쏟아 넣어야죠.
예.
에, 부산 홈에서 또, 예, 이렇게 수많은 지금 관중들이 와 있는데 좀 한 점이라도 더 좁혀갈 수 있는, 아, 이게, 아, <laughs> 패스는 아주 높이가 적당했는데.
Alley-oop 플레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예. 자, 브레이크 플레이 올라갈 때 김만종의 반칙. 자유투 두 개를 얻어냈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은 아마 이제 홈팬들도 기대를 하고 있을 텐데 말이죠.
예, 그렇죠.
예.
오늘 브레이크리도 지금 십 득점도 못하고 여섯 득점에 묶이고 있다는 거. 예, 이렇게 굉-, 굉장히 오늘 저조하게 이 브레이크리도 뭔가 지금 골 밑에서 원활치 않았던 것이 결국 케이티가 조금 더, 예, 접근할 수 있는 그 기회마저 무산시켰다고 볼 수도 있어요.
예. 자, 조 잭슨의 이 화려한 플레이. 정말 이 패스는 와, 완전히 지금 모두를 속이는 패스였어요.
네, 그렇죠.
네.
아주 뭐, 저, 오늘은 이 조 잭슨 선수와 제스퍼 존슨의 좋은 묘기가 오늘 많이 나왔다고 볼 수가 있어요.
예.
예.
항상 자신감 넘치는 플레이를 보여주는 조 잭슨 선수. 오늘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김도수가 빠르게 코너로 전달, 들어가다 빠져나왔습니다. 김도수. 정면으로 연결을 해줬습니다. 한호빈. 자, 수비 숲을 헤치면서 들어가 봤습니다. 골밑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브레이클리.
자, 거의 뭐 들어갔다가 아주 빠져나오죠.
예, 최창진이 쏩니다.
아, 최창진 선수도 최근에는 상당히 그 슈팅이 아주 안정된 그런 슛을 구사를 해주고 있네요.
깨끗합니다. 예. 자, 일 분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이제 오늘 경기입니다. 외곽 패스 아웃. 급하지 않습니다. 김강선 코너로 연결을 해줬고요. 바운드 패스 연결. 다시 외곽으로 빼줬습니다. 쏩니다. 길었습니다. 장재석의 리바운드.
또 한 번의 공격 기회를 잡고 있는 고양 오리온. 장재석 직접 해결합니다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다시 잡아서 putback 성공.
아, 예, 몸이 오늘 장재석 선수 상당히 가볍네요. 예.
예.
리바운드를 지금 독점하다시피 하고 있는데
리바운드 아홉 개째 장재석 이십삼 득점을 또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최창진이 길게 뛰어줬습니다만 백보드를 때리고 나왔습니다. 자, 오늘 경기 이제 십여 초가 남아 있습니다. Alley-oop 플레이를 한번 시도해 보는데요. 반칙이 나왔습니다. 장재석이 넘어져 있습니다.
장재석 선수가 이 리바운드 하나만 더 하면 더블 더블이 되는데 이걸 알면 또 저걸 맞춰서 이렇게 <laughs> 연기를 할 수도 있을 텐데, 자, 과연 뭐 기록에는 큰 의미는 없는 거지만 선수 개인으로서는 또 저렇게 더블 더블을 작성할 수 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쉽지 않은 거거든요.
예. 예. 예.
예.
분명히 선수들에게 또 하나 이제 동기부여가 될 것 같은데.
예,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기록 관리 면에서라도 또 이제 자, 마지막에 이 공격을 하나요? 예.
장재석 잡을 때 블레이클리가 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고양 오리온의 공격으로 이어지겠습니다. 경기 종료까지 칠 점 오 초가 남아 있습니다. 사실 오늘 코트니 심스 선수도 더블 더블을 기록했으면 이제 열두 경기 연속 더블 더블이었는데요.
네, 그렇죠.
리바운드 두 개가 모자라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오늘 이 심스 선수도 골 밑에서 원활치 못했다는 거. 그만큼 장재석 선수의 오늘은 이 수비가 사실은 굉장히 인사이드에서는 돋보였다. 예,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예. 자, 지금 김강선 선수인가요? 네. 아, 얼굴 쪽을 지금 어루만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약간의 좀 충돌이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게 고의적인 파울로 가는 게 아니냐.
자, 육 점 삼 초가 남은 상황. 예.
사실은 이런 것이 게임 막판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일찍이 타이트한 그게 됐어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 이 사실은 상당히 이제 아쉬움이 있었다는 거죠.
예. 자, 어렵게 몸을 추-, 어, 안면 쪽에 좀 출혈이 있고요.
예.
김강선 선수. 자, 장재석 선수는 오늘 땀을 참 많이 흘리고 있습니다. 아, 얼굴 쪽에 약간 좀 긁힌 자국이 있어 보이는 김강선 선수인데요. 오늘 장재석 선수도 아, 스물세 점을 득점했고요.
네, 지금은 팀 파울이기 때문에 이제 자유투를 내주네요.
예. 자, 자유투 라인까지 서기에까지 좀 시간이 걸리고 있는 김강선 선수입니다.
근데 이제 보편적으로는 이기고 있는 팀에서는 이런 타임이 오게 되면 공격을 잘 하지 않는데, 예, 오늘은 공격을 아주 이 오리온은 마지막까지 또 몰아붙이네요.
예.
예.
자, 구십 점으로는 부족했습니다. 구십일 득점째 하고 있는 고양 오리온이고요. 유니폼으로 얼굴을 한번 슬쩍 닦아보고 있는 김강선 선수입니다.
왼쪽 눈 쪽이 좀 충혈이 됐네요. 김강선 선수.
네. 조금 접촉이 있었었어요.
예. 자유투 이 구는 빗나갔습니다. 자, 경기 종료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지막까지 이광재 선수 최선을 다하면서 던져봅니다.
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부산 케이티 소닉붐과 고양 오리온 오리온스의 시즌 다섯 번째 맞대결은 구십일 대 육십구, 스물두 점 차로 고양 오리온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렇죠. 오리온은 오늘 잭슨과 제스퍼 존슨의 투맨쇼, 수비에서는 장재석과 이 김강선 선수가 좋은 활약을 펼치면서 지금까지의 좋은 어떤 흐름을 이어가고 있었고, 케이티는 오늘 수비 조직력 미흡이 결정적이 아닌가 보여져요.
예.
여기다가 야투 부정확까지 이어지면서 케이티는 오늘 완패를 당하는 경기를 펼쳤다. 이렇게 분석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예. 자, 케이티가 이번 시즌 단 한 차례의 삼 연승 기록이 없었는데 오늘로써 또 한 번 그 기분 나쁜 징크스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한 부분들을 또 이어가게 됐습니다.
네, 그렇죠. 삼 연승에 도전을 했지만은 한 번도 이루어내지 못하는 그런 이 케이티의 어떻게 보면 징크스를 만들어냈다.
예.
네, 아쉬운 경기였었죠.
자, 조성민 선수의 쓸쓸한 뒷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사실 조성민 선수가 일, 이 쿼터 전혀 득점을 하지 못했고 삼 쿼터에 조금 살아나면서 뭔가 부, 어, 부산 케이티도 분위기 반전을 꾀하는 것이 아닌가 싶었는데 아, 거기까지였습니다.
네, 그렇죠. 조금 더 이게 전투적으로 좀 임했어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파울 얘기를 예, 게임 중간에도 계속해서 했었지만은 조금 좀 미지근한 그 게임 운영이 상당히 아쉬움을 나타낸 오늘 경기가 아니었느냐, 또 이렇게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예.